반갑습니다. 네, 오늘 생동차 오늘 요번에 시험 보신 분들 있으신가요? 네, 아니 그러니까 완전 생으로 6월달 시험 끝나고 바로 넘어오신 분들 그리고요. 이제 시험 안 보고 이제 내년 2차 준비하시는 분도 계신다고 했죠? 네, 근데 그분들이 이제 인터넷에서 이런 얘기 저런 얘기 많이 들었을 거예요. 저도 이제 제 카페에 있는 수험생들이 저한테 했던 얘기가, 선생님 이제 사무관리는 어떻게 합니까? 어떻게 생각하세요? 앞으로 어떻게 이제 공부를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두려워요. 이거죠. 공부 많이 했는데 아니 출제 범위 벗어나면 이제 어떡합니까? 이제 그런 질문이 많았어요. 근데 생동차이신 분도 그렇고 내년 2차 준비하시는 분도 이제 그런 고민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은 총평 및 해설이지만 사실은 이미 답안은 다 되게 평이한 답안이고, 일단 3번 논란이 됐었던 며칠 동안 그 부분 한번 좀 집중적으로 짚고 그 다음에 다른 얘기 좀 해볼게요. 먼저 자, 문제 3번. 여기서 사무 개선의 개념. 여기서 일단 시험 보신 분들은 이거 내가 책에서 진짜 본 적 없는데, 그쵸? 하셨을 거고, 집단 아이디어 발상법? 여기서 여러분들도 이제 엄청 흔들린 거예요, 이제. 아, 큰일 났다. 근데 이거를 제가 이제 왜 중요하게 다뤄주냐면 불안감이에요, 불안감. 앞으로 이거 시험에 경험이 없는 분들이 이거 보면 이제부터 불안하실 거예요. 왜냐하면 앞으로 그러면 이거 또 나오면 어떻게 대비하냐고요. 지금 저도 이제 공무원 출신인데 이제 공무원 시험에서 항상 나오는 얘기가 뭐였냐면 문제는 행정학이거든요. 이 행정학이 항상 시험이 끝날 때마다 수험생들이 그런 거예요. 이거 어떡합니까? 맨날 출제 범위 벗어난 걸 자꾸 내니까 강사분들도 출제자분들한테 제발 이런 문제는 안 내줬으면 좋겠어요 라고 이렇게 읍소를 하는 상황이죠. 근데 그 행정학 교수님 입장에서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잘 보세요. 지금 출제위원분도 이렇게 생각하셨을 것 같습니다. 물론 제 뇌피셜이지만 분명히 아무 생각 없이 내진 않으셨을 거예요. 출제자 입장 한번 생각을 해보죠. 출제 범위를 벗어났는데 근데 여러분들이 공부했던 그 맥락은 벗어나지 않았잖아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또는 출제 범위를 벗어난 거 아니야. 왜? 여러분들이 사무관리를 공부하면서 쌓였던 지식을 바탕으로 하면 그 맥락 잡아서 쓸 수 있었어 라고 생각하셨을 수도 있어요. 근데 수험생분들끼리도 그렇게 갑론을박이 있었을 겁니다. 야, 이거는 출제 범위 벗어났으니까 아니잖아. 그리고 실제 답안을 작성한 분들은 쓸 수 있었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었을 겁니다. 그럼 이 문제를 저는 익숙한데요. 왜 익숙하냐면 제가 이런 말 하면 좀 되나? 제가 9급 공무원 2번 합격하고 7급 공무원 한 번 합격했지 않습니까? 근데 그때 합격하면서 면접을 보잖아요. 그 면접 때 준비했던 답변 내용이랑 거의 맥락이 같아요. 굉장히 순발력을 필요로 하고 이거예요. 야, 지금 업무에 대해서 이런 게 문제라서 개선을 해야 되는데 너가 주무관이라면 어떻게 할 건데? 그리고 야, 그러다가 사람들끼리 의견이 안 맞으면 어떻게 해결할 거고, 야, 근데 필요한 것 중에 사람들끼리 뭔가 모여서 집단 발상 그런 게 있으면 네가 아는 것 좀 얘기해봐. 이게 세 개의 면접 시간에 7급 때 한 번 나오고 또 준비는 다 했던 답안이에요. 그러니까 그 출제위원 입장에서는 할만했지 않겠니라는 생각을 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거를 접근을 하면은 이제 사무관리론이잖아요. 그럼 여기서 뭐 이걸 이렇게 말 들으면 선생님 서운해요. 이렇게 출제 범위 벗어나서 잘못됐다고 말해주세요라고 그런 분도 있을 겁니다. 근데 현실적으로 이제 이런 문제가 안 나온다는 또 보장이 없잖아요. 그러면 그 출제 범위를 벗어났다고 했지만 그 답안을 작성했던 분들의 이제 어떻게 작성했을 건가, 이게 되게 중요해요. 자, 수험생의 입장에서 일단 수험생의 배려가 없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예, 배려 좀 서운한 거죠. 그쵸? 자, 그럼 보시죠. 자, 개선. 자, 저도 공무원일 때마다 항상 문서 작성할 때마다 항상 나왔던 게 바로 개선입니다. 그러니까 극단적으로 얘기해서 좀 과하게 표현하자면 지나가다가 문서가 딱 보이고 딱 보면은 거기에 다 개선이에요. 행정조직에서는 개선이라는 표현은 넘버원입니다. 왜? 어떻게 문제 개선할 거야? 야, 이런 문제가 있는데 어떻게 바꿀 거야? 빨리 써서 내일 아침까지 보고해. 이런 게 그냥 비일비재하거든요. 그러면 그 문장을 만들어야 될 거 아니에요. 주무관들은 어떻게 개선하지? 그러면 쓰는 키워드가 뻔해요. 저도 보고서 쓸 때 썼던 키워드 그대로입니다. 이거예요.
행정조직이나 뭐 공조직이나 사조직이나 사실 문제점이 발생하거나 문제 상황이 있으면 개선한다. 그러면 사무 개선한다? 그럼 지금보다 좀 더 나은 상황으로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러면 행정조직에서는 써야 되는 일단 키워드들이 다 여기서 돌고 돈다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탁상공론이죠. 어떻게 보면 탁상공론이죠. 효율성. 업무적 측면에서, 절차적 측면에서는 효율화하자. 이건 어느 문서에나 나오는 단어. 당연하죠. 효율적으로 해야 되죠. 이게 가장 큰 목적. 그죠? 그 다음에 뭘 바꿔야 돼? 공간 바꿔야 돼. 야, 사람 너무 많으니까 좀 인원을 축소시키던가. 또는 자동화죠. 그리고 과학화 정보화는 약간 너무 좀 추상적이지만 이건 일개 주무관들이 하는 게 아니라 이건 좀 더 높은 차원의 얘기고 실제 쓸 수 있는 건 이제 시스템 아니면 바꿔야 되고 자동화해야 되고 이렇게 해서 문제를 맞닥뜨린 수험생들은 글짓기를 했을 거예요. 이걸 활용해서. 그리고 문화적 측면에서는 어떨까요? 자율성 보장돼야 돼. 왜? 공무원 조직에서 밑에 주무관들 함부로 말 못하잖아. 의견 무시당하잖아. 그리고 그러니까 또 민주적 의사결정이라는 키워드를 활용했을 거고 또 참여와 소통, 수평적이라는 키워드를 잡아서 글짓기를 했었을 거예요. 시험에 실제 이 문항에 대해서 답안을 작성한 수험생들은 이 키워드를 사용했을 겁니다. 그러면 또 뻔합니다. 문제점 개선, 긍정 사례를 활용하고 뭐 적극적 예방하면 막 썼겠죠. 예, 잘하셨습니다. 예, 여기 있는 키워드들을 활용해서 썼다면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맥락이 잡히잖아요. 맥락. 예, 전혀 왜냐하면 행정업무의 운영 및 혁신에 관한 규정상이 아니잖아요. 그 사무 개선하는데 거기에 필요한 거죠. 집단 발상법에서 써라. 그러니까 사무 개선이라는 그 용어에서 이거 안 나왔는데 이게 아니라 분명히 쓴 분들은 여기서 다 활용을 해서 맞춰서 글짓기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범 답안은 또 의미가 없어요. 모범 답안이라는 게 의미가, 제가 그래서 해설 자료에다가 해설 강의에다 한다는 이유가 강사분들도 사실 모범 답안의 의미가 없다는 건 다 압니다. 이 문제 같은 경우는. 그러면 수험생들이 활용했을 거로 예상되는 키워드 어디서 끌어왔을 건가? 여기입니다. <laughs> 행정 업무의 효율적 운영을 위한 추진 방안, 여기서 끌어왔을 거예요. 네, 답안을 쓰신 분들은 여기서 끌어왔을 겁니다. 또 하나, 행정 업무 혁신의 대상. 혁신? 바꾸는 거잖아. 개선. 맥락 잡아서 같이 협업해야 돼요. 그다음에 간소화시켜야 돼요. 그리고 자동화, 또 이해소통을 위해서 조직문화, 혁신, 지식행정 끌어왔겠죠. 예, 끌어왔겠죠. 그렇죠? 근데 우리가 시험에서는 누구의 발언권이 셉니까? 시험에 합격한 합격자의 발언권이 셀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 이렇게 키워드를 끌어와서 답안을 어떻게든 꾸역꾸역 작성하신 분들은 합격하셨다면은 그분들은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할 수 있었어. 시험에선 냉정하지만 합격자의 발언권이 셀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우리는 합격자의 발언을 좀 귀담아 들어야 돼요. 왜냐면 다음에 이런 문제 나왔을 때 한 번 주사 맞은 거지. 한 번 조금이라도 면역력 갖춰야겠지? 그러면은 다음에도 비슷한 그런 문제가 나온다면은 키워드 끌어와서 순발력 있게 답안을 작성해야 되지 않냐. 그럼 합격 전에 그렇게 조언을 할 거예요. 그렇죠? 근데 뭐 서운한 건 사실이에요. 네, 서운한 건. 자, 그러면 여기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저 같아도 제가 이걸 왜 비워놨냐면 제가 어떻게 썼을까? 예? 제가 어떻게 썼을까? 그럼 저는 똑같아요. 일단 무조건 개선에서 중요한 키워드는 효율성이겠죠. 예. 효율성 잡아서 어떤 업무를 뭐 간소화시켜서 효율적으로 운영하는 방법을 찾는 것이 뭐 개선이다. 아니면 또 조직 구성원들이 다 같이 참여해서 이렇게 해서 기존의 문화를 바꾸고 문화적 측면, 도구적, 환경적 시스템 끌어와서 썼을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걸 보고 모범 답안을 앞으로 외워야지가 아닙니다. 의미 없습니다. 지금 떠도는 모범 답안이란 건 그냥 다 네이버에서 긁어온 거죠. 그거 다 의미 없어요. 네. 그러니까 제가 답안을 안 쓴 이유가 예의가 아니잖아. 제가 여러분 입장에도 그렇게 했을 건데 여기서 네이버에서 긁어온 지식을 였다 그러면 야, 이거는 너무 예의가 아니다. 저도 그랬을 건데. 그렇죠? 그리고 사무 개선을 위한 집단 아이디어 발상법. 이 부분에서는 이렇게 썼겠죠. 아, 그러니까 그게 뭐냐고. 그러면 백지장도 맞들면 낫다. 그 방향성이겠죠. 혼자 하는 것보다 여러 명의 아이디어를 모아서 거기서 합의점을 도출해서 하다 보면 왜 필요하냐면 그러면 조직 구성원들 간에 어떤 그런 소통이 증진되고 그래서 이게 필요해. 그리고 합의가 도출되니까 얼마나 좋아. 이렇게 썼겠죠.
그러면 그 다음에 종류. 종류에는 브레인스토밍, 이거는 건졌을 겁니다. 1차 행정학에서. 그래서 브레인스토밍, 그 다음에 brainwriting, 이제 잊어버리세요. 희망적 열거법 딱 쓰고, 그게 뭔지 쓰고, 여기까지는 또 과해요. 저는 이걸 공부를 했고 했으니까 썼겠죠. 이거의 장점은 자유롭게 토론이 가능해. 근데 있잖아, 너무 발언이 센 사람 위주로 듣기 때문에, 그리고 너무 난잡할 수 있어. 왜? 여기 다 양보다, 아니, 질보다 양이거든요. 그러면 단점이나 한계에다가 또 맥락을 맞춰서 썼겠죠. 야, brainwriting은 그냥 그게 그겁니다, 사실은. 이건 입으로 하는 거고 이건 종이로 하는 거예요. 그리고 희망적 열거법은 그냥 그거예요. 아, 안 좋은 거 얘기하는 게 아니라 난 이렇게 바뀌었으면 좋겠어. 좋은 희망점만 <laughs> 계속 던져서 얘기하는. 그러니까 난상토론이에요, 사실. 예. 행정조직에서 절대 불가한, 그냥 하라면 하거든요. 이런 거는 그냥 이상적이지만, 여러분들이 2번 문제의 답안을 작성할 때는, 그러니까 집단 발상, 아이디어 발상법이라는 게 속된 말로 짱구를 굴렸겠죠. 짱구를 계속 그러니까 모여서 뭘 하면 좋겠지 방향성 잡고, 그렇게 하면 뭐가 좋지? 이런 식으로 생각을 했겠죠. 과한가요? <laughs> 그러면 이렇게 잡아놨을 텐데, 그러면 궁금할 거예요. 강사님은 그러면 시험장 가서 이거 잘 하셨을 겁니까? 한 과목만 봤으면은 저는 이렇게 했을 거예요. 근데 일단 절차법에서 절차론에서 한번 얻어먹고, 아, 이거 왜 이러지? 한숨 쉬다가 요거 봤으면 여기서 이제 저도 손 떨면서 막, 아, 여기까지만 했을 것 같아요. 솔직히 브레인스토밍이나. 지금 제가 이게 강의하니까 침착하게 하죠. 근데 사무관리는 한 과목만 봤으면 전 이렇게 썼을 거지만, 네 과목을 보는 그 상황이었다면 저도 손 떨면서 큰일 났다 하고 그랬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거 답안 막 멋지게 막 네이버에서 긁어와서 안 쓴 겁니다. 예, 똑같은 상황이었을 거예요. 똑같은 상황. 그럼 보세요. 오늘 오신 이유 중에 사실 이겁니다. 이게. 예, 이겁니다. 제가 이거 얘기하고 싶어서 이것만 해도 되나요? 예. 이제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게, 그럼 이것만 해도 되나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뭐 제 강의를 듣던 뭐 타 학원 교재를 공부를 하던, 그러니까 이것만 하면 되나요? 라는 말을 좀 듣고 싶어 하세요. 실제로. 그럼 제가 뭐라고 대답할까요? 이것만이라도 제대로 하면 됩니다. 예. 양을 늘리면 안 돼요. 범위를 넓혀서도 안 됩니다.
그러니까 수험생들이 이게 불안한 거예요. 아니 저런 문제를 어떻게 그럼 커버합니까? 그러면 이제 모든 강사분들이 그런 말 하죠. 일단 사무관리론은 어떤 과목이냐? 그러면은 저는 철저하게 방어 과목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실제로 방어 과목이 맞아요. 일단. 그렇기 때문에 그냥 양을 늘리지 말고 조문 위주로 가셔야 돼요. 그래도. 왜냐하면 다음에도 그런 글짓기 문제가 나온다면 마음속으로 이제 한번 아까 말씀드렸듯이 면역이 조금 길렀다 생각하시고, 그래 저는 그럼 앞으로 출제 기조가 그렇게 될까요? 네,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사무관리론은 판례가 없어요. 그럼 난이도를 높이는 방법은 크게 두 개입니다. 사무관리론에서는 뭐냐면 하나의 주제가 있으면 이게 각 주제들이잖아요. 그러면은 난이도를 높이는 첫 번째 방법은 이 주제를 통째로 쓰게 하지 않아요. 아셨죠? 여기서 조금 떼어오고 여기서 조금 떼어오고 여기서 조금 떼어오는 거예요. 그러면 시험장에 들어간 수험생들은 아, 내가 아는 게 그거였나? 아, 거기 있던 게 그게 맞아? 이게 버퍼링이 걸리는 거지. 그 다음 두 번째는요. 아까 봤던 식으로 맥락 잡고 써. 맥락 잡고, 그러니까 출제자 입장에선 내가 아무 데서 끌어온 거 아니야. 사무관리라는 그 과목을 공부했으면 이 정도 맥락 잡고 쓸 수 있지 않아라고 그분 분명히 그렇게 생각하셨을 거예요. 근데 틀린 건 아닙니다. 그분 생각도. 예. 그렇기 때문에 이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그럼 이 두 가지를 혼동된다 하더라도 그래도 조문이에요. 그래도 조문. 요번 시험 보셨, 나머지 문제 보십시오. 조문이었죠. 그래도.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방어 과목이 맞다라는 거를 좀 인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저도 이거, 그럼 선생님은 그래도 이거 다, 저도 그 펼쳐놓으면 100개가 넘는 거 다 어떻게 외웁니까? 저도. 못 외우죠, 저도. 그러니까 철저하게 방어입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이거 지금 특히 생동차나 아니면 내년 2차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은 이거 잘 보셔야 돼요. 1차 목표는 일단 이렇게 잡으세요. 민원처리 법령에다 힘을 팍 줘야 돼. 예. 이거는 부정할 수 없어요. 이거를 언제까지? 그래도 6월까지는. 생각보다 많지 않습니다. 민원처리 법령요. 여기에다 힘 빡 주고 2차 목표에 여기서 이제 문서 파트죠. 문서 파트는 가장 많이 출제된 영역이에요.
거기까지가 이제 한 6월 넘어서부터 어느 정도 시작을 한다면 그 나머지는 이제 문서 파트 2에 아니면 사람마다 이미 공부하신 분들은 빨리빨리 잡아가겠죠. 한 번에 다 하는 게 아니라 민원처리 법령 잡고 그리고 민원처리 법령과 문서만 잡아도 지금까지 시험에서는 방어가 충분했습니다. 이건 뭐 기출문제상 팩트고요. 팩트입니다. 이거는 제 뇌피셜이 아니라 민원처리 법령과 문서까지만 해도 일단은 과락은 넘겨요. 예. 과락은 제가 저번 무료 특강 때도 그랬거든요. 시간 없으면 이렇게 잡아야 된다. 일단은 요번에 시험에 증명됐지 않습니까? 그럼 일단은 이렇게만 잡아놓고 방어하고 그 다음에 마음의 준비를 <laughs> 하셔야죠. 그래, 이제 그런 문제가 또 나올 수 있어. 하지만 출제자는 엄한 데서 끌어오지 않았을 거고 사무관리라는 영역 어딘가에서 활용할 수 있는 키워드가 준비된 걸 냈을 거야. 예, 그래서 제가 조금 제 의견에 서운하신 분들도 있지만 분명한 거는 사무관리라는 그 과목에서 활용할 수 있는 키워드는 사실상 방어하기에는 좀 충분했습니다. 예. 그리고 요 부분도 제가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진짜 이 부분도 좀 개선됐으면 되는 게, 개선돼야 되는 게, 문서 작성과 2번 문제죠. 문서 작성과 문서 처리의 원칙에 대해서 설명하라고 하잖아요. 근데 저는 이게 아쉬운 게 그겁니다. 여기다가 행정 업무의 운영 및 그리고 혁신에 관한 규정상이라고 찍어줬어야 돼. 예. 경로를 확 찍어줬어야 돼요. 왜 그러냐면 이게 제가 논란이 될까 봐 말 안 하려고 그랬는데 그래도 하겠습니다. 왜냐면 문서 처리 원칙이잖아요. 그쵸? 근데 우리가 법조문 제목은 문서 처리의 기본 원칙입니다. 그러면 답안을 이상한 경로로 갈 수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어떻게 써졌죠? 그거죠. 전자적 처리와 전자적 처리의 기준. 거기에 대해서 쓰셨을 거잖아요. 그쵸? 근데 어떤 분은 이렇게 썼을 거예요. 신속, 책임, 적법, 그리고 전자적 처리, 신임 적자 이렇게 해서 요걸로 썼을 거예요. 그럼 이걸 쓰신 분들은 이렇게 생각할 거예요. 여기서 언제 행정업무의 운영 및 규정상이라고 했어? 문서 처리 원칙. 그러면 제가 공직생활 했던 입장에서 아, 맞지요.
맞죠? 문서 처리 이렇게 해야죠. 그분들이 봤을 땐 문서 처리 원칙이잖아. 그러니까 불안한 거야 또. 야, 내가 쓴 것도 맞잖아. 문서 처리 원칙 맞잖아. 당연히 맞죠. 내용상. 근데 여기서 우리가 말하는 그 7조죠. 7조. 7조 법조문엔 이렇게 표현이 안 돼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출제자가 확실히 경로를 찍어줬어야죠. 그리고 문서 작성과 이것도 어떻게 해석하냐면 문서 작성의 원칙과 문서 처리의 원칙 이렇게 잡았을 거예요. 그렇죠? 대부분 수험생들이. 근데 사실상 저는 이것도 좀 서운해요. 왜냐면 행정 업무 운영 및 혁신에 관한 규정상 문서 작성의 방법과 문서 처리의 기본 원칙에 대해 설명 이렇게 나왔어야 돼요. 왜냐하면 2023년에 문서 작성의 일반 원칙이라는 제목이 개정됐어요. 문서 작성의 일반 원칙이 문서 작성의 방법으로 개정이 됐어요. 그러면 생동차이신 분들 같은 경우는 교재에 분명히 문서 작성의 방법을 봤을 거야. 그러면 해석을 문서 작성의 원칙, 그럼 아, 내가 배운 게 있었나? 혼동이 오는 거죠. 내가 그 부분을 했었나? 아, 내가 한 게 그 원칙이라는 표현과 동일한가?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잖아요. 문서 처리의 원칙을 물어보는 거지? 기본 원칙인가? 아, 이게 뭐지? 중간에 혼동이 온다고. 그러니까 행정 업무의 운영 및 혁신에 관한 규정상, 현행 법령상 문서 작성의 방법과 그리고 문서 처리의 원칙 이렇게 딱 찍어줬으면 경로가 명확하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거 제가 아쉽다는 거예요. 이것도. 분명히 이렇게 썼을 거야. 누구는. 있어요. 저도 인터넷에서 보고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어. 그럼 어떻게 되나? 아이, 성의 점수 나와야지. 당연한 거 아닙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여기서 규정상이라고 딱 못 박아주지 않았잖아요. 그럼 점수가 득점이 될 겁니다. 그러니까 불안에 떨지 마시라고요. 근데 우리나라는 주관식 시험과 면접에 있어서는 절대 성역이죠. 예, 그래서 저는 당연히 이게 득점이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제 입장에서. 그래서 되게 서운한 거예요. 경로를 밝혀줘야 그 경로대로 수험생들 따라가죠. 이렇게 되면 혼동스럽다니까. 내가 배운 게 이게 진짜 맞아? 찝찝한 거예요. 시험을 보면서도. 아, 문서 작성의 원칙이 내가 본 적이 없는데? 전에 공부하셨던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근데 생동차이셨던 분들은 아, 문서 작성의 방법은 알겠는데 원칙이라는 게 또 있었나? 시험장에서 혼란스러운 거야. 이게. 그러니까 또 뭔가 또 찝찝함을 남겼겠죠. 그리고 똑같습니다. 여기서 여러분들 이 내용에서 헷갈리는 게 민원 처리의 예외 사유잖아요. 그쵸? 요것도 여러분들이 은근히 뭐 답을 쉽게 작성할 수 있는 내용이라고 하지만 이것도 포인트 못 잡으면요, 옆길로 셉니다. 예. 왜냐하면 뭐 민원 처리의 예외는 뭐냐면 접수했어. 근데 이런 이유 때문에 아예 못 해줘요. 못 해줄 수 있다라는 뜻이야. 근데 수험생 중에 100% 이렇게 쓰신 분 있습니다. 뭐냐면 적어 썼을 거야. 반복 민원과 중복 민원의 종결 처리. 왜? 그것도 민원 안 해준다고 이해를 했거든요. 야, 그것도 어떻게 엄연히 민원 처리 안 해준다는 거 아니야? 근데 그거는 뭐냐면 한 두 번 정도 해줘, 처리. 근데 또 들어오니까 안 해줘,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틀린 그 개념이 좀 다르죠. 그리고 또 민원 문서의 보완에서 또 헷갈렸을 겁니다. 공무원이 민원 문서가 뭔가 형식과 요건이 안 맞아. 그러면 보완 요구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반려하잖아. 보내잖아. 그럼 그렇게 개념 잡은 부분도 있어요. 아, 이것도 민원 처리 안 해준다는 거네? 아니, 그 얘기는 좀 다르죠. 왜? 그런 경우는 보완을 해서 갖고 오면 해줄게잖아. 안 해준다는 게 아니라 보완을 해서 구비서로 잘 갖춰오면 해줄게. 이거는 요런 사유 때문에 힘들다고요. 예. 그래서 개념을 또 혼동하신 분도 있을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앞에 이제 이런 해설 강의보다는 좀 뭔가 찝찝한 것들, 그리고 분명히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답안을 작성하신 분들도 분명히 계셨을 거예요. 예. 그러면은 이제 이것도, 이 문제도 보실까요? 업무관리 시스템. 이것도 난 너무 조금 좀 아쉬운 게 업무관리 시스템의 기대 효과. 근데 저는 그래요. 시험이 다가오면서 사실 이론적인 부분이랑 지극히 실무적인 부분은 솔직히 배제를 해야 되거든요. 여러분들 앞에도 저는 그렇게 말을 했었어요. 시험이 다가올수록 이론적인 부분과 지극히 실무적인 부분은 일단 배제하고 조문으로 가라고 했는데, 이거를 기대 효과를 딱 내버리면 사실상 이것도 대부분 수험생들이 또 제 말 들으신 분들은 최준문 강사님이 분명히 이론적인 부분 빼라고 했는데 이렇게 되는 거죠. 네. 이것도 사실은 좀 아쉬워요. 네. 이건 너무 이건 조문도 아니고 이건 그냥 이론적인 그냥 편람에서 긁어모은 거기 때문에 사실 이것도 되게 아쉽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최대한 사무관리론은 조문 위주로 나와야 되지 지극히 실무적인 부분과 그리고 이론적인 부분은 최대한 배제를 해야 돼요. 물론 어느 정도 배제는 됐지만 더 배제를 해야 돼요. 차라리 아까 문제 3번처럼 순발력이 나.
순발력이다. 왜냐하면 범위 자체는 줄여주잖아요. 대신에 공부할 범위는. 그게 맞거든요. 자, 추가 답안으로 요거 쓰신 분들 있을 거예요. 구성까지. 예. 여유 되시는 분들은 근데 필속이 대부분 빠르지 않을 거예요. 예. 그래서 추가 답안까지는 쓰지 못했을 거고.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것만 해도 됩니다. 예, 이것만 해도 됩니다. 여러분이 제 강의를 듣던 다른 선생님 강의를 듣던 다른 학원 교재를 사용하던 그것만 해도 됩니다. 예, 그것만 해도 되고. 자, 완벽주의를 버리세요. 예. 이런 문제를 맞추기 위해서 양을 더 넓혀서 난 완벽하게 꼼꼼하게 할 거야. 예, 안 됩니다. 예, 수험생들 중에 완벽할 수 없고 강의하는 저도 완벽하지 못해요. 그러니까 완벽주의 버리시고 이제 오늘 오셔서 향후 불안감을 조금 덜어내는 시간이었으면 좀 제가 오늘 강의 목표를 좀 달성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끝나고 제가 뒤에 있을 거니까요. 또 궁금한 거 있으면 이제 물어보시고 이제 실무법 강사님 강의가 이제 준비됐으니까 이제 앉아 계시면 됩니다. 수고하셨습니다.